밤 구 시에서 십 시 사이에 자면 수명이 오 년이나 늘어납니다. 칠십 세 이상 노인 팔십오 퍼센트가 수면 부족으로 수명이 십 년이나 단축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황금 취침 시간만 알아도 혈압약을 줄이고 치매 위험을 사십이 퍼센트나 낮출 수 있어요. 육십오 년간 수면의학을 연구해온 의사 한민수입니다. 노년기에는 멜라토닌 분비 시간이 앞당겨져 밤 구 시에서 십 시 사이가 황금 취침 시간입니다. 이 시간에 잠들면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있고 치매 위험도 크게 줄일 수 있죠. 실제로 황금 취침 시간에 칠 시간 이상 수면을 취한 노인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평균 수명이 오 점 삼 년이나 더 길었습니다. 수면의 질을 높이려면 운동시간 조절, 전자기기 사용 제한, 카페인과 알코올 제한 등을 실천해보세요. 구십 세가 넘은 제가 지금도 현역으로 활동하는 비결이 바로 이 황금 취침 시간입니다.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. 건강한 노년을 위한 황금 취침 시간을 실천하고 싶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